공구오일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이엠코리아입니다. 이엠코리아, 은, 는 동사는 이천삼 년 삼월 이십일 공작기계 제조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됨. 동사는 공작기계 완제품 및 부품을 제작하는 공작기계 부문, 방산 슬래시 항공 부품을 제작하는 방산 슬래시 항공 부문, 화력 슬래시 원자력 슬래시 핵융합 발전 설비 등을 제작하는 발전 설비 부문, 건설용 터널 보링 머신을 제작하는 티비엠 부문이 있음. 자회사인 이엠솔루션은 선박평 형수처리 장치와 음식물 처리 플랜트 시스템을 제작하는 환경 부문과 수소에너지 슬래시 스테이션을 제조 및 시공하는 에너지 부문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공작기계, 씨엔씨 선반, 엠씨티 부품 외, 및 방산 슬래시 항공 부품, 케이 이십일분의 구 부품, 티 오십 부품, 민항기 부품 외, 제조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경영 효율성 및 사업 경쟁력을 제고함으로써 수익성을 강화할 목적으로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자로 환경 및 에너지 관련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하여 이엠솔루션, 주, 으로 신규 설립. 대시 공작기계 구성품과 씨엔씨 선반 완제품은 오이엠 오디엠 방식으로 현대위아를 통해 국내 자동차 부품업체로 공급, 방산 슬래시 항공 부품은 현대위아, 한화디펜스, 카이 등으로 납품함. 재무 대시 자회사 이엠솔루션의 부진 등에도 방산 슬래시 항공 부문의 성장과 현대위아 오이엠 향 수주 증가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소폭 확대. 대시 원가 구조 저하되었으나 인건비 감소 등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 투자자산 평가 손실 감소 등으로 순손실 규모 축소. 대시 국내외 국방예산 증액에 따라 방산 부품의 수요 확대가 기대되며 자동차 산업의 생산 정상화와 한전의 피이그램 고효율화 프로젝트 참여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기준 장마감 이엠코리아의 시가총액은 천이백팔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이엠코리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육백구십삼 위입니다. 이엠코리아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이백오십팔만 천서른일곱 주입니다. 이엠코리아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이엠코리아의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고 추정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십구 점 삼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마이너스 오십육 점 칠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칠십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천팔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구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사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사오 배, 이천칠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십오억 원, 마이너스 삼십이억 원, 마이너스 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육십억 원, 마이너스 이십사억 원, 마이너스 삼십억 원입니다. 이엠코리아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사 번지 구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백십칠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이십칠 점 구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칠 점 칠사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육십오 점 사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일이 마이너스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엠코리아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삼천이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천칠십오 원보다 오십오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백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엠코리아의 종가는 삼천이십 원이며 주가가 이엠코리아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엠코리아의 종가는 삼천이십 원이며 주가가 이엠코리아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금일 이엠코리아는 는 거래량 십오만 팔천구백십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사백칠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삼만 팔천팔백구십일 주, 키움증권에서 이만 팔천이백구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만 사천팔백육십육 주, 제이피모간에서 이만 이천오백팔 주, 유안타증권에서 만 삼천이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삼만 칠천칠백사십오 주, 삼성에서 삼만 오천육백팔 주, 키움증권에서 만 육천육백육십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오천이백삼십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만 삼천육백칠십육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십오만 육천팔백이십칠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오백사십팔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엠코리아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